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야곱의 환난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인들은 야곱의 환난을 많이 들었을 겁니다. 야곱이 당했던 그 고통이 마지막 때에 예수님 재림 직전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세상에서 당하는 고통과 비슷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고통을 야곱의 환난이라고 그렇게 불러주셨습니다. 이 야곱의 환난은 우리가 재림 준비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주 일목요연하게 잘 보여줍니다. 야곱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세 명의 그 선조들 중에 한 사람이었죠. 아브라함, 이삭, 야곱입니다. 그런데 이 세 사람 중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영적으로 영향을 크게 끼친 사람이 야곱입니다. 야곱은 나중에 이스라엘이란 이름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고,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됐습니다. 야곱은 이 하나님에 대한 아주 두 가지 특징이 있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에 대한 열성, 하나님에 대한 열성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줄 수 있는 그 영적인 영원한 축복, 천국과 영생을 가지려는 욕망이 무척 강했습니다. 그 사람은 그 가치를 알고 있었어요. 어떤 일이 있어도 이 구원을 놓칠 수 없다고 하는 하늘 백성이 되고 영생을 누리는 천국에 갈 수 있는 그 영적인 축복을 야곱은 결코 놓칠 수가 없다고 하는 열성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 그에게는 타고나면서부터 약삭빠르고 또 이기적인 그와 같은 특징이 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모순된, 서로 이 충돌되는 그와 같은 상황 속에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형을 대신해서 장자권을 사기 수법으로 받게 되었고, 그래서 집에서 이제 도망을 가고 20년 동안을 타지에서 생활하다가 나중에 돌아오게 됩니다. 그 많은 역사들을 우리는 알 수 없지만, 다 여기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이제 중요한 것은 그렇습니다. 야곱의 일생에서 우리는 두 개의 영적인 경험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는 그가 도망갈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보여주신 사다리의 계시였습니다.
야곱이 실망 가운데서 들판에 누워서 잠을 청하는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땅에서부터 하늘까지 올라가는 사다리를 보여주셨고 그 사다리 위에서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계시였습니다. 그리고 그 사다리 꼭대기에는 하나님이 계셔서 야곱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야곱아, 네가 어디를 가든지 너를 지켜주고 너를 보호하고 너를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그 약속이었습니다. 야곱은 그 약속을 가지고 하나님이 자기를 받아주셨다는 사실과 자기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사실에 크게 기뻐하고 그는 마음속에 큰 위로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보호하시는데 세상에 무엇이 두려울 것이 있는가? 그는 자신만만하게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언제나 자신 있게 그 어려움들을 극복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 야곱의 이야기를 할 때에 여기까지만 이야기를 하면 우리는 야곱에 대해서 다 알지 못하게 됩니다. 두 번째 경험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은 이제 야곱이 거의 한 70년 가까운 그의 이제 20년 후니까요. 70년 가까운 그의 후손들을 데리고 이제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정말 야곱에게는 염라대왕 같은 아주 무서운 사람이 이 가나안 땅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예, 자기가 사기 수법으로 형 에서입니다. 에서를 대신해서 장자권을 속여서 아버지께로부터 받아버리고 도망갔기 때문에 그 형 앞에서는 한없이 쪼그라지고 얼굴을 못 드는 바로 그 대상이 바로 형 에서였습니다. 이제 에서를 어떤 낯으로 볼 것인가, 내가 어떤 말로 사과를 해야 할 것인가, 정말 아무리 생각해도 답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이제 그 식구들을 이끌고 천천히 가나안 땅으로 오는데 이제 미리 이제 정탐꾼을 이제 보냈겠죠. 그러니까는 그 정탐꾼이 와서 한다는 이야기가 에서가 400명의 군대를 이끌고 지금 야곱에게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죽음이 임박했습니다. 정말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그를 그렇게 지켜주셔서 사실 두려울 것이 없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에서에게는 문제가 달랐습니다. 에서는 야곱을 심판자로서 지금 오고 있는 것입니다. 아주 아주 못된 사람, 사기꾼, 이것을 에서는 알고 있었어요. 야곱이 아무리 경건해도 에서 앞에서는 통하지 않았습니다.
야곱은 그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형 앞에서 얼굴을 못 들고 지금 아주 아주 공포 가운데 질렸습니다. 그래서 그날 밤에 야곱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얍복강이라고 하는 강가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것은 자기가 태어나면서부터 갖고 나온 그 약점, 약삭 빠르고 거짓말하는 아주 그 사기 수법, 아주 이런 것들이 치료가 되어야만 한다고 하는 것을 그는 절실하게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그의 죄를 용서를 받았고 축복을 받았지만 그것으로 충분하지가 않았습니다. 그의 내부에서 하나님의 의를 경험하고 그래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모습을 갖추고 싶었습니다. 그는 성품이 깊이 변화되어서 이제 자기 자손들에게도 하나님을 자신 있게 설명할 수 있는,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아버지가 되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날 밤에 야곱이 하나님께 기도했고, 그날 밤에 예수님이 야곱을 찾아오셔서 씨름하면서 그가 정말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새벽이 되어서 이제 야곱이 그 예수님을 붙들고 눈물로 호소할 때에 예수님이 그에게 축복 기도를 하셨고, 그의 마음속에 깊은 이 하나님의 의를 경험하는 그와 같은, 그래서 품성이 근본적으로 바꾸어지는 그와 같은 변화를 그가 경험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날 이후로 야곱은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자, 야곱의 환난은 야곱이 에서 앞에서 공포에 질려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기도로서 승리한 경험인데, 우리 남은 백성들이 이제 이 마지막 때, 이 세상의 환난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때 이제 세상이 아주 복잡하게 됩니다. 그냥 제가 말로 오늘은 파워포인트를 넘기지 않고 설명하겠습니다. 이제 이 일요일 휴업령이 미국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일요일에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예배를 드릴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일요일을 이제는 지켜야 된다고 하는 법이 미국에서부터 국가법으로 시행이 되고, 이제 세계 모든 나라가 그 법을 이제 시행하게 됩니다. 그때의 상황을 우리가 어느 정도 이해는 할 수 있지요. 왜냐 그러면 끝없이 재앙이 일어나기 때문에 환경가들이나 또는 정치가들이나 도덕가들 이런 사람들이 이건 인간의 힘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다. 어떤 종교적인 힘이 필요하다. 그래서 모두가 다 이제 절대적인 힘에 의존하는 그와 같은 이제 마음을 갖게 되고, 그래서 일주일에 하루는 우리가 경건하게 가족의 날로 정하고 에너지를 아끼면서 그리고 환경을 보호하는 그런 의미 깊은 날로 보내자고 모든 국가들이 일요일 휴업령을 시행을 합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이 일요일 휴업령, 거룩하게 지키는 일요일이 아니라 토요일이 맞다고 주장하는 아주 딴지 딴죽을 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 교인들입니다. 그들은 이 안식일 문제에 목숨을 거는 사람들이었어요. 십계명의 제7일을 거룩하게 지켰고, 그 다음에 제7일을 거룩하게 지킴으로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영적인 경험과 기별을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단순히 그 날짜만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을 지키는 그 비결, 안식일 속에 담겨있는 속죄의 경험, 죄 없이함, 죄인이 죄의 굴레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의의 지배를 받는 의인으로 변화되는 깊은 경험이 안식일을 지키는 그 계명 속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인들은 안식일을 단순히 토요일 날짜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들어있는 속죄의 경험을 깊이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거룩하게 지키는 날은 토요일이 맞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이것에 대해서 가장 분노하는 사람들은 일요일을 지키는 천주교 신자들과 일반 개신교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이제 정치 권력에 충동을 해서 이 자기들의 교리를 반대하는 이 사람들을 이제 죽이기 시작한다고 하는 그런 법을 만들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7재앙 때 여섯째 재앙과 일곱째 재앙 가운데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죽이라는 명령이 이제 나오는 거죠. 그 가운데서 마치 야곱이 기도했던 것처럼 그때 안식일 교인들이 이제는 아주 절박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매달리는 그런 기도를 드리게 되겠습니다. 좀 파워포인트를 봐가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드디어 성도들을 핍박하고 학살하라는 명령이 공포될 것이며 성도들은 밤낮으로 주님 앞에 부르짖게 될 것인데 이것이 바로 야곱의 환난입니다. 이 야곱의 환난은 7장 가운데서 여섯째 재앙과 일곱째 재앙 사이에 있게 됩니다. 모든 안식일 교인들은 다 죽이라고 하는 그와 같은 명령이 전 세계적으로 이제 그와 같은 법령이 만들어지고 그 법을 시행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안식일 교인들은 이제 밤낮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와 같은 경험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이 이겁니다. 대쟁투 619쪽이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들을 죽이고자 열광하는 원수들에게 에워싸일지라도, 이 말씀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겪는 고민은 진리를 위하여 당하는 핍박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생긴 것이 아닙니다. 아주 그냥 살기 등등 해가지고 죽이려고 하는 저 사람들이 무섭기 때문에 당하는 고통도 물론 고통이겠지만 보다 더 중요한 고통은 다른 곳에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들은 아직껏 모든 죄를 다 회개하지 못하지는 않았는가, 혹은 그들의 어떤 결점 때문에 구주의 약속을 성취시키지 못하지는 않을까 하고 두려워합니다. 바로 이것이 야곱의 환난이 갖고 있는 중요한 기별입니다. 지금 이때 이 성도들이 이 고통을 당하는 것은 아직도 버리지 않는, 아직도 어떤 숨은 죄가 있었는가, 그것이 죄인 줄 알면서도 방치해 놓은 죄는 없었는가, 자기가 자기 품성의 결점을 알고 있으면서도 그 결점만 나타나면 죄를 짓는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 결점을 그대로 방치해 두지는 않았는가, 정말 그리스도의 뜻을 실천하기 위해서 자기가 완전히 헌신했는가 하는 이와 같은 영적인 고민들입니다. 만약에 이와 같은 고민들이 고민 가운데서 자기가 미처 버리지 못한 그런 죄악들이 발견된다면 이건 핍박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자기 스스로 자멸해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자기 스스로 넘어져 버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죄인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 당하는 고통도 아무런 가치가 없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야곱의 환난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습니까? 지금 재림 준비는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날마다 하나님을 새롭게 만나는 것입니다. 마음속에는 늘 천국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죄를 다 회개하고 버려야 합니다. 어떤 사람에 대한 잘못된 감정도 다 버리고 용서하고, 그리고 자기의 마음과 자기의 모든 소유를 다 하나님께 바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경험, 바로 그것을 지금 가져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것을 갖지 못하면 이 야곱의 환난 때에 스스로 자멸해버리고 말 것입니다. 야곱의 환난은 우리에게 재림 준비가 무엇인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재림 준비는 이렇게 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흠없는 그리스도의 의의 예복, 이 말씀도 아주 중요합니다. 흠없는 그리스도의 의의 예복이 시련과 시험을 받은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어진다. 멸시를 받은 남은 무리들은 영광스러운 의복을 입고 다시는 세상의 부패로 더럽혀지지 아니한다. 이 말씀 이제 설명하고 오늘 말씀을 끝내야 되겠습니다. 자, 이 말씀은 칠재앙으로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입혀주시는 그리스도의 의의 경험입니다. 그리스도의 의를 입혀준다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신자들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영적인 경험을 의미합니다. 우리 모두가 아직도 이 구체적으로 이러한 경험을 가진 사람이 없기 때문에 무엇인지는 정확하게 모르지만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헌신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때에 아침에 가장 정신이 맑을 때에 그런 것을 하는 사람은 아침에 그 마음속에 물결쳐오는, 아침에 마음속에 느껴오는 깊은 영적인 감동을 경험할 것입니다. 자기 마음을 진정으로 예수님께 바쳐본 사람은 예수님이 주시는 의가 무엇인지를 경험으로 압니다. 그것은 아주 기쁨과 감사와 그리고 구원의 확신과 이러한 것들이 속에 찾아옵니다. 이것은 마음이 정직한 신자가 하나님께 헌신했을 때에 경험할 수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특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침마다 예수님을 새롭게 만날 때, 예수님께 온전히 헌신했을 때에 그때 느껴오는 깊은 감동, 사랑, 그리고 미래에 대한 꿈, 구원의 확신, 이러한 것들이 마음속에 물결쳐옵니다. 그것을 이 지혜 있는 이 남은 백성들은 그것을 매일 경험하면서 하루하루를 준비해가는 생활을 삽니다. 그런데 그와 같은 경험을 이제는 하늘에서 조사 심판이 끝나고 이제는 이 세상이 이제 마지막 재앙으로 들어갈 때, 그리고 마지막 재앙의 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 사이에 이제 야곱의 환난이 있는데, 그 야곱의 환난으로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평소에 그 신자에게 입혀주셨던 그리스도의 의의 경험을 아주 강력하게 해주셔서 다시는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축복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말씀, 흠없는 그리스도의 의의 예복이 시련과 시험을 받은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어진다. 멸시를 받은 남은 무리들은 왜 멸시를 받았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안식일 교인들에 대해서 아주 편견을 갖고 있습니다. 증오심을 갖고 있습니다. 저 사람들이 다 죽여야 한다고 하는 이단이라고 하는 그와 같은 증오심을 나타냈습니다. 그 멸시를 받은 남은 무리들은 영광스러운 의복을 입고, 여기서 의복은 이제 마음속에 경험되는 그리스도의 의의 경험입니다. 다시는 세상의 부패로 더럽혀지지 아니한다. 이런 경험을 가진 뒤에 하나님의 참된 백성들이 이제 드디어 직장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이러한 경험을 오늘부터 이미 준비해 오신 분들도 앞으로 계속해서 이러한 경험을 꼭 갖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헌신하고 온전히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리스도의 예수님의 정신을 갖기로 하나님 앞에 약속하고 그 정신대로 살겠다고 그렇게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일이고 칠재앙을 준비하고 야곱의 환난을 준비하는 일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보람